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영상 하나 올리게 됐는데, 제가 우연히 해머드릴 한 쓰는 게 있어 가지고 그게 고장이 나서 뒤에 이제 전기적인 회로에 대해서 한번 우연찮게 알아보게 돼서 긁적긁적 전기 강의 80회차로 이렇게 재밌는 거 하나 한번 하겠습니다. 잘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, 요게 독일제 함마드릴, 이렇게 함마드릴인데요. 이게 보쉬 GBH2-20S 이런 시리즈인데, 이게 요런 경우는 GBH2 20SE죠. 뒤에 E자가 붙고 안 붙고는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는데, 요 아마 뒤에 20이 아마 이제 드릴 20파이까지 할 수 있다는 이런 뜻일 겁니다. 제가 우연찮게 이제 요거 전에 쓰게 됐었는데 이 고장이 나서 부품 구하기도 힘들고 해서 저기 중고로 하나 이렇게 망가진 거 하나 있길래 하나 구입해서 이제 이렇게 갈 거 갈고 해서 지금 동작이 잘 되고 있는데, 요게 우리가 요새 나오는 GBH2의 26, RE 이런 여러 가지 시리즈가 있더라고요. 유튜브 동영상 보니까 또 내부가 좀 복잡하고 하던데, 이 기본적인 거는 똑같더라고요. 이거 똑같은데 액세서리가 좀 붙고 이렇더라고요, 앞에 쪽에. 근데 요 뒤에 쪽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보면 요게 AC 220V 용입니다. 넣으면은 요 이쪽에 놓으면 함마고 이러면 일반 드릴인데, 요거 중고 하나 구입한 거 얻은 거 그거는 이거 빼다가 부서져 버렸어요. <laughs> 근데 요거는 그래도 살아 있어 가지고 지금 잘 만들어 놨는데, 여기 이 전원이 안 들어가더라고요. 왜 그러나 했더만은 요 안에 이쪽에 요 몸체 있죠. 몸체 요 안쪽에 이렇게 stator라 그래 가지고 이 고정자, 전동기가 이제 이 고정자가 이게 들어가는데, 이 전기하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한번 원인을 한번 보니까, 이쪽 코일 뭉치가 단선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자계가 형성이 안 되니까 아예 안 들어가겠죠. 요게 요 안에 들어가는 고정자입니다. 고정자, 계자라고도 하기도 하죠, 우리 모터에서는.
요런 형식인데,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디에 카바를 이렇게 열면요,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요게 그 회전자인데, 계자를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에 요게 정류자죠. 이렇게 브러쉬가 아래 위로 이렇게 있어서 돌면서 이렇게 되는데, 여기 요 어차피 나온 김에 요 보시면 이 정류자 있지 않습니까? 여기 브러쉬가 요 브러쉬 요거 하나당, 저 정류자 요거 하나당 이렇게 한 코일씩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연결되고 또 이렇게 연결되고, 요게 또 그 다음 칸에 또 한 바퀴 감고 또 연결되고 또 연결되고 해서 전체적으로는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요 가운데 격자가 요 가운데 보이는 게 요게 그 절연체죠. 예, 요거와 요거 사이는 요 정류자 편만 봤을 때는 요게 이제 절연이 되어 있는 건데, 요 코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테스트하기로 재면은 여기 도통이 돼야 됩니다. 이쪽에. 그러니까 여기서 되고 이쪽 뒤에까지 다 도통이 되는 거죠. 한 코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우리가 이게 전동 드릴 같은 데 이렇게 쓰는 이런 모타는 요게 반발 기동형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이거는 뭐 콘덴서 안 써도 되고요. 요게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그 계자에 전기가 가해지면서 여기 그 브러쉬가 요 극간, 요 정류자 편을 쇼트를 시켜줘요. 그러면 한 코일이 쇼트가 되겠죠. 그러면서 반대편으로도 또 브러쉬가 있으니까 쇼트가 하나, 한 코일은 쇼트 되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인가가 되겠죠. 돼서 반대편 브러쉬 그쪽에 또 한 상이 쇼트 되면서 이렇게 전기가 나가는 이런 형식이죠. 일종의 제가 그림을 하나 그린 게 있는데, 잘 보이시란가 모르겠네. 자, 그런데 요 가운데가 회전자입니다. 회전자고 여기 브러쉬가 위에 있고 밑에 있고 이렇게 돼 있고요. 옆에 아까 그 고정자가 코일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, 요게 요 스위치, 요가 스위치 박스인데, 스위치 박스에서 전기 AC 220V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요. 한쪽은 고정자 코일 한쪽으로 들어가서 요 반대편 고정자 여기서 브러쉬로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요 위에서 반대편 고정자 쪽으로 가서 또 고정자의 끝에서 요 밑에 쪽 브러쉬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요 엄밀히 말하면 여기에 요 브러쉬하고 요 회전자에 여기 한 상을 이렇게 단락시켜주고 단락돼 있고, 요거는 이렇게 코일로 연결이 돼 있는 거죠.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요거와 여기는 요 우리가 이제 요 권총 스위치 있지 않습니까? 요 스위치 부분을 이렇게 ON을 하면은 여기와 여기가 스위치가 달려있다. 이래서 회로상으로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전기가 공급이 돼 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고정자 권선 하나를 통해서 회전자를 거치고, 회전자를 거친 게 또 고정자를 거쳐서 이렇게 나오는 형상이니까, 요게 우리가 보통 그 전기에서 말하는 직권전동기 형식입니다. 직권전동기 여기에. 예, 직권전동기 형식이죠. 여기 아마추어고 여기 계자권선이고 이렇게 직권전동기 형식입니다. 이 직권, 뭐 여러분들도 뭐 공부하셔서 알겠지만은 직권전동기는 기동 토크가 가장 크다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요렇게 아까 그 그림 그린 대로 이렇게 보시면 여리로 여기 저 전기가 들어갑니다. 여기 코드선을 여기 전원선을 여기다 꽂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단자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죠. 근데 여기 지금 빠졌는데 요쪽에 연결돼 있죠. 요쪽에 지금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, 계자가 안 들어가 있어서 지금 안 꼽혀 있는데, 예, 일로 들어갑니다. 예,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한 선은 <clears throat> 요 밑에서는 요 밑에 스위치에 요 밑에는 그래가지고 여기 요 구멍으로 들어가죠. 여기에 들어가는데 요게 요렇게 있다 보시면 돼요. 요 구멍으로 들어간 거죠. 들어가서 요 코일 나와서 여기서는 여기서 나오는 거죠. 여기서 요렇게 여기 브러쉬, 노란 게 브러쉬입니다. 브러쉬 홀더인데 브러쉬에 들어갔고요. 그리고 브러쉬를 거쳐서 요 내부적으로 요게 요리 연결돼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이제 코일로 브러쉬로 들어갔으면 이제 뭐 정류자 편 통해 가지고 요리 연결되겠죠. 요렇게 요 선은 고정자 이쪽에서 연결이 된 게 나와 가지고 위로 들어가죠. 위로 들어가고 요 또 고정자 반대편은 또 이쪽 브러쉬로 들어간 거죠. 이렇게 브러쉬. 브러쉬 되고 요쪽 저기 또 고정자 요쪽에서는 요 흰선 요렇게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고정자 우측 시작 끝, 좌측 시작 끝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, 우측 시작에서 브러쉬로 연결되어 있고요. 또 좌측 끝에서 이렇게 브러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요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요걸 저기 그 우리가 이 저기 전기선이 앉아 요쪽에 전원 코드선은 요쪽에 들어가는 거죠. 들어가는데 이 스위치를 누르기 전에는 요거와 요거는 도통이 안 돼 있죠. 오프 돼 있죠. 근데 요거는 계자 근선 고정자에 하나 연결돼 있고요. 계자근선 위에 쪽에서 이렇게 하나 연결돼 있는데, 요 전원선 하나는 이렇게 선에 연결돼 있습니다. 돼 있는데 여기 나머지 하나는 요 스위치에 의해서 떨어져 있는 거죠. 그런데 붙이는 순간 이제 전기가 공급이 돼서 가동이 되는데, 이걸 전기를 넣기 전에 테스트를 해보려면은 테스트기로 이렇게 우리가 이거 전원 이쪽에 이렇게 테스트기로 재면은 오픈이 돼 있겠죠. 저항값이 안 나오겠죠. 오픈이 돼 있는데, 요 두 개는 요렇게 이제 브러쉬 통하고 이제 그 회전자 통해 가지고 또 이쪽에 고정자 통하고 또 브러쉬 통해 가지고 뭐 여기까지 이렇게 이 고정자의 예를 들어서 처음과 끝에 요 직렬 요 코일 저항하고 저기 회전자 저항, 그 브러쉬 통한 회전자 저항하고 또 브러쉬 통해서 고정자 연결돼 가지고 고정자 끝에서 나온 거하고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 어떤 저항값이 나옵니다. 저항값이 나오는데 스위치를 딱 누르면은 요 저항값이 이제 도통이 되니까 그 저항값이 똑같이 이렇게 나오겠죠. 예. 또 스위치를 떼면은 여기는 오픈이 되고 여기는 그대로 그냥 있는 것이죠. 예, 이렇게 뭐 그렇게 복잡한 원리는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GBH2 220 시리즈는 옛날 구형 모델이라서 이렇게 되는데 요즘은 보니까 여기 그 브러쉬 홀더가 이렇게 로타리식으로 정력 운전이 되게끔 해놓았으니까 이렇게. 그런데 이거는 역방향 운전이 안 됩니다. 정방향만 되죠. 근데 이 정력 운전하는 거는 브러쉬 위치를 옮기더라고요. 이렇게 정력 이렇게 브러쉬 위치가 여기 정이면은 여기 역 이렇게 해서 정력 운전을 하더라고요. 뭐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참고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아니면 나중 뭐 이런 그 전동 드릴 수리할 기회가 있으면은 먼저 뭐 가장 고장 나기 쉬운 게 다 전기적인 거니까 어떻게 보면 뭐 참고해 주시면은 나중에 보탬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전기자 요거는 불량이 아닌데 요게 불량입니다. 이쪽에 권선이 왜 단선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까 말씀드린 요거 전기자 정류자 편하고 계자 저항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저항 옴에다 놓고 여기 한 4.3옴 정도 나오는데 이쪽 편은 그냥 불통입니다. 불통. 그래서 이쪽에 어디 안쪽에 단선이 됐다는 것이고, 이 전기자는 이거하고는 전혀 절연이 되어 있습니다. 움직이지 않죠.
전혀 절연이 되어 있고, 요거하고 요거는 항상 값이 나옵니다. 1옴, 0.9옴, 1옴 정도 나오고, 두 번째 칸은 2개 정도 나오니까 1.6 조금 더 높죠. 세 번째 조금 더 높고, 여기 이제 코일의 이제 전선 값이니까 여기 저항 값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뭐 얼추 그런 식으로 나간다는 것만 알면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에 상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또 들어가고 이렇게 왔다가 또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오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쭉 해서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하고 그러면 맨 마지막 거하고 하면은, 예, 요건 1, 아, 요건 1, 이거 그죠. 어차피 한 요거와 요거는 하나는 하나 값만 나오니까. 마찬가지죠. 전기자는 이상이 없습니다. 참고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